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마이크를 새로 샀습니다. 와, 이제 좀 넓은 화면에서 TradingView를 보면서 차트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념으로 오늘은 주식 차트와의 대화를 먼저 시작해 볼게요. 테슬라가 어제 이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게 얼마만인지. 그래서 이제 테슬라의 진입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를 일단 주봉으로 먼저 볼게요. 테슬라를 주봉으로 보면은 굉장히 긴 시간 동안에 거의 23년도 7월부터 쭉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점이 계속 낮아졌고요. 낮아졌고 보조지표의 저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상승 divergence를 의미합니다. 그런 상승 divergence가 심지어 주봉에서 떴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죠. 그래도 이 상승 divergence 하나만으로 이제 테슬라는 추세 전환을 했다 보기는 좀 어려운 게, 보이시면 이거 이평선이 전부 다 역배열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평선이 이제 가장 중요하죠. 이제 추세를 나타내니까. 그래서 당장은 추세를 바로 돌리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제 또 중요한 움직임이 나왔죠. 이렇게 테슬라가 이렇게 양봉을 딱 띄워줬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럼 보시면은 이게 빨간색이 5일선인데요. 5일선이 이런 식으로 된다면, 이렇게 된다면 이 주황 색깔 11선도 이렇게 추세를 돌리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전에 구독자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진입 시점 여기가 다 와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파란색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양봉이 또 오늘도 양봉으로 바뀌고, 그런다면은 이렇게 추세를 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진입을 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납니다. 저는 이거를 지금쯤 테슬라 진입을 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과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과 비슷한 시점이 또 있었죠. 모두가 다 테슬라 망했다 욕하고 안티팬 늘어나고 이랬을 때가 언제였느냐? 이때 23년도 1월이었죠. 이 당시 테슬라가 101불 정도까지 찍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때였고요. 이때도 보시면은 이렇게 테슬라가 바닥 찍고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이렇게 하면서 추세를 돌렸습니다. 5일선이 돌리면서 11선이 이렇게 같이 돌려줬고요. 11선 돌리면서 21선도 같이 돌렸죠. 그래서 저는 지금쯤 테슬라를 진입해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왜냐?
여기서 분할 매수, 분할 매수, 그러다가 내렸어요. 내려서 또 분할 매수. 이렇게 하면은 어쨌든 평단은 여기에 맞춰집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상승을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의 차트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네, 테슬라 일봉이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분할 매수. 만약에 얘가 이렇게 갔다가 또 떨어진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테슬라가 혼자 독보적으로 잘 나간다 이런 것보다는 나스닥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또 여기서 사고, 그리고 여기서도 사고, 사고 이렇게 된다면 이제 나의 평단은 여기에 맞춰지는 거죠. 여기, 여기. 테슬라가 상승한다고 쳤을 때 이런 상승분을 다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또 레버리지 거래라서 한 배로는 안 하거든요. 저는 두 배로 합니다. TSLT라고 ticker가 있고 이거는 테슬라 2배 레버리지인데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테슬라 3배 레버리지도 있거든요. 이제 삼슬라라고 많이들 부르시고 영국장에 있는 건데 삼성증권에 있습니다. 이거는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잘못하면 시드가 조금 갈려 나갈 수도 있어서 저는 테슬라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아도 2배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코인베이스인데요. 코인베이스가 알트코인들이나 비트코인 빠지는 것에 비해서는 좀 선방을 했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많이 빠졌는데 얘는 좀 막았는데 그래도 상황 자체가 그렇게 좋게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릴 수도 있습니다. 내리면 이런 식으로 가거나 여기를 또 retest하는 구간이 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코인베이스를 팔아야 되냐? 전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얘가 만약에 이렇게 내린다면은 저는 코인베이스 분할로 모아갈 생각입니다. 근데 주봉으로 본다면 이런 모양인데 여기 이 추세선을 간신히 지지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이 봉 있잖아요. 이 봉. 주봉상 이렇게 위로 떴다가 딱 내려꽂는 이게 왜 이렇게 모양이 마음에 걸리는지 모르겠네요. 당장 팔지는 않을 거지만 그렇다고 당장 좋다고 보기도 어렵다. 그래서 그냥 미래를 믿고 차차 분할 매수하겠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냥 개인적인 의견인데 이 코인베이스라는 아이는 주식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이 코인의 일종으로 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변동성도 그렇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게 위가 코인베이스 차트, 밑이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두 개 굉장히 닮지 않았나요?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이제 과거 차트가 좀 더 있으면 좀 더 비교가 될 텐데 다른 알트코인들의 차트와 둘러봐도 얘는 코인과 굉장히 차트가 유사하다. 거래소니까 당연한 거겠지만 그래서 약간 코인의 관점으로 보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QQQ 차트입니다. 이건 그동안의 어떤 대통령 선거가 있었던 해의 계절성을 좀 벗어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벗어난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는 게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여기까지. 네, 보시면은 대략 한 3% 정도 내린 게 다예요. 물론 여기 이런 식으로 되게 지루한 횡보를 하고 있긴 하지만 크게 내리진 않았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횡보하는 것을 좀 이 박스권을 지켜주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21일 날 FOMC가 있죠. 좀 또 이런 것을 핑계로 주가를 끌어내리고 할 수도 있는데, 현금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얘가 내려갈 때 이렇게 잘 잡으시면은 연말에는 큰 보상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얘는 크게 보면 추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주봉으로 보면은 이렇죠. 그냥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쭉. 그래서 이렇게 추세 전환되는 신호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홀딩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코인 관련주가 포트폴리오에서 조금 적다, 코닐이라든가 이런 거. 그러면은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것을 좀 바꿔치기 하거나 아니면은 현금 가지고 사시는 것도 이번 기회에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꿀벌이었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